네, 안녕하세요. 저는 넷마블 몬스터 사운드팀 팀장 강재욱입니다. 오늘은 제 일상이나 작업하는 걸 소개하겠습니다. 작업하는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작업하는 공간인데요. 가지고 있는 거는 기타 베이스밖에 없고요. 여기 펜더랑 깁슨, 베이스랑 통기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컴퓨터에서 나는 디지털 오디오를 아날로그로 들을 수 있게 해주는 컨버터랑 베이스 프리앰프, 기타 프리앰프, 사운드 카드입니다. 스피커가 이렇게 두 조가 있고요. Analyzer 디스플레이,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소리 크기랑 좌우랑 분포도 이런 거 보여주는 장비. 음악 만들 때 쓰는 건반들 여기 3대, 크기 종류별로 3개 이렇게 있고요. 볼륨 조절해주는 장치, CPU가 들어있는 연산장치, 그리고 저는 모니터를 4개를 씁니다. 좀 많은 것 같긴 하네요. 여기 트로피가 2015년 대한민국 게임 대상 6관왕, 그 상의 수상자 최정훈 A님이라고. 이 화면에 보여지는 소리를 작업해야 돼요. 일단 이런 장면에서 사운드를 붙여달라는 요청이 와요. 불소리, 흔들 때 불소리 나는 거, 움직이는 갑옷 부딪히는 마찰음, 얘가 하는 대사 이런 걸 이제 리얼하게 맞춰서 붙이는 작업을 하죠. 먼저 불소리. 근데 불도 움직이니까 움직이게끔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
I have learned what true power is.
여기는 마나스트라이크 시네마틱 트레일러 영상 사운드 작업. 밑에 보면 뭐가 덩어리들이 엄청 많이 내려요. 저걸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따서 맞춰서 붙이는 거예요. 이런 거
네, 화면에 보이는 애들은 웬만하면 소리를 나게끔 존재감 있게끔 만들려고 하는데 애들이 많이 나오면 존재감을 많이 줘야 되니까 그만 좀 뛰어다녔으면 좋겠어요.
중심되는 actor가 저렇게 달려가면 저희는 이렇게 잘라서 하나하나 발소리를 따로 붙이는 겁니다.
일일이 다
노가다 열심히 하면 잘 나오는 거죠. 우수한 블럭들을 하나하나. 트랙 몇 개죠?
마스터까지 해서 57개 썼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57개면 그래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처음 작업할 때는 이거에 한 두세 배 정리하면서 줄인 거라.
네.
아, 우주에서 나는 소리가 필요하다. 막 그러니까 우주에는 소리가 안 나는데 무슨 소리가 필요하냐.
그렇죠. 우주에는 소리가 안 나죠.
내한테 눈 내리는 소리 달라고 그랬어.
눈 내리는 소리요?
눈 몰아치는 소리가 아니고 눈 내리는 소리를 달라 그랬는데 한번 진짜 똑같은 스킬인데 이펙트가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있는 거야.
어렵다. 어렵다.
근데 파란 연기 빨간 연기가 뭐가 다를까라고 엄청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 엄청 고민 많이 하다가 빨간 거에 이제 약간 이제 불소리, 퍼즈 소리가 이제 좀 더 많이 들어가게 해서 작업을 했어요. 근데 빨간 거는 날카로운 소리가 베이는 소리가 나야 된다는 거야.
아, 피었군요.
갑자기 작업 끝나고 자기도 처음에 모른다 그래놓고.
들어본 걸 기준으로 이제 얘기하는, 예, 이제 많이 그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지.
불 스킬이요 이러면 이게 fireball인지 뭐 meteor인지 명확한 기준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주는 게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오케이도 빨리 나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프로모션 비디오라든지 게임 영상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 업로드 되면은 거기서 유저들 반응을 볼 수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리플이 막 달리니까.
네. 그럴 때 이제 유저 반응 보면서 좀 좋을 때가 있죠. 세븐나이츠 원 쪽 이제 프로모션 비디오라든지 성우들과 이제 배경음악 이런 거 언급을 하면서는 대부분 칭찬글이 많기 때문에.
네, 욕하는 글은 거의 없어요.
아, 게임 대상 사운드 부분 육사는
아, 받으셨어요?
와.
레몬 트로피.
와.
대한민국에서 인정하신 분이군요.
유튜브 찾아보면 수상소감 얘기하는 거 있어요. 예, 음향학과.
음향 제작과.
게임을 기악적이세요?
저는 기타 전공이에요. 기타 전공이었어요.
저는 클래식 작곡.
클래식 작곡.
예, 저는 클래식 작곡이고.
오, 가장 의외로 지금까지 몰랐지 저거를.
예, 저는 클래식 작곡이고, 예.
실용음악 작곡하셨고 두 분밖에 안 계신 거네요. 작곡 전공하신 분은.
저희는 누엔도랑 소나.
여기
저는 누엔도입니다.
저는 스튜디오 완전.
저는 큐베이스.
저도 큐베이스.
프로그램은 뭐 그냥 예,
근데 다 똑같으니까 뭐 어차피.
다 똑같이.
본인이 쓰고 싶은 걸로 잘할 수만 있으면 어떤 걸 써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덕후라서 J-rock 좋아합니다.
빙들이
J-rock. 락 계열을 좋아하죠.
아, 저도 사실은 밴드 음악으로 시작을 했어가지고 락 음악, 옛날 예전 메탈 음악 뭐 이런 거.
저는
해골 이런 거 딱 보면 알 수 있죠.
Death metal, gothic metal, 뭐 데스 메탈 이런.
지독한 거 좋아하는데.
락 음악을 너무 기본적으로 좀 좋아하지 않나요? 밴드로 시작하셨던 분들은?
그렇긴 한데 저는 요즘 러블리즈나 여자친구 트와이스랑 레드벨벳 많이 들어요.
아유, 훌륭하시네요.
맞습니다. 트와이스 좀 들어야 됩니다.
애니메이션이든 게임이든 현재 나와 있는 거를 많이 보고 많이 들어보고, 요즘 또 유튜브에도 소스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뭐 연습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어디 업계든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많이 해보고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뭐.
왜냐면 어차피 업계에 진입할 수 있으려면 실력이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기본 베이스가 무조건 있어야 업계에 진입을 할 수 있어요.
베이스로 딱.
안 그러면은 엔터 업계는 아예 진입이 안 돼요.
가끔 저희 면접 진행해보면 게임에 관심이 없는데 그냥 곡만 열심히 써서 그런데도 지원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같은 오케스트라라도 이게 게임에 맞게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고 완전 그냥 클래식인데 지원을 하면 이게 안 맞는 경우가 있으니까 곡만 쓴다, 사운드만 만든다는 게 아니고 이거를 또 프로그램에 넣고 확인하고 그 과정이 더 길 때도 있고 하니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사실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경험해 볼 수가 없어서 그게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항상 부인은 경험해 본 사람을 찾고 안 해본 사람은 경험해 볼 방법이 없고.
를 이렇게 만들기가
근데 요즘 무료 소스 많이 유니티나 언리얼이나 튜토리얼 보고 따라 하면은 구현 정도는 가능하니까.
그래서 승환이 왕도를 걷고 계세요.
그래요.
처음부터 바로 저희 회사.
아, 폈네, 인생 폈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엘리트라고.
저는 약간 대학교 때 3학년 때부터 슬슬 뭔가 게임 쪽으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슬슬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음악과 가면은 분명히 한 학기에 최소 두 곡은 쓸 텐데 그 두 곡이라도 게임에 어울리는 거, 게임 음악 그쪽으로 준비해 가다 보면은 뭐 8곡, 10곡 졸업할 때쯤이면 충분히 그걸로 지원도 해보고 일찍 시작한다면은 그렇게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졸업하신 상태라면은 지금 게임 음악 직접 그거랑 자기 곡을 최대한 비교하면서 뭐가 좀 부족하지? 약간 그런 걸 고민하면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자기 일 자체는 무조건 재밌어하고 좋아할 수 있어야 끝까지 버틸 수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